안녕하십니까, 회장님.
예, 반갑습니다.
예.
<laughs> 경북 성주군 성주읍 학산리 207번지입니다. 박병우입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예.
네네. 아니, 다름이 아니고 저희 지금 제가 이제 알기로는 재작년에 대상도 받으셨고 뭐 보람찬 하시면서 그러니까 남들은 지금 내변기로 사실 좀 넘어가는 실정인데 보람찬을 굳이 선호하시는 이유가 있는지.
예. 예. 근데 보람찬이 이게 당도하고 육질하고 이 모든 분이 좋으니까 있잖아요.
네.
그리 뭐 우리 같은 경우는 맛으로 승부를 가려고 하니까 일반계로 계속 가고 있지요.
그러면은 일반계 하시면서 일단은 뭐 첫 번째는 흰가루가 좀 문제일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뭐 안 그래도 내변기랑 좀 깔이 차이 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노하우가 있으신지 좀 알려주세요.
예. 일반 농민들은 전부 다 흰가루 때문에 다 겁을 내가지고 자꾸 그러샀더라고요. 그러샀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좀 흰가루가 좀 심할 때는 좀 안에 하우스 안에를 좀 뜨시게 있잖아요. 뜨시게 돌리고 또 어느 정도 참외가 좀 달아야 되겠다 싶을 때는 좀 처마를 좀 낮게 열어가지고 좀 시원하게 돌리고 연속 착화가 잘 되도록 있잖아요.
네네.
그래 같이.
그러면 저 일반계가 이제 아무래도 좀 세력이 초세가 좀 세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저온기 때 뭐 어떻게 특별히 좀 관리를 하시나요?
저온기 때는 좀 하우스 자체를 갖다가 좀 착 저녁으로 좀 끄지기를 늦게 덮어가지고 빡빡하게 넝쿨을 캐야지.
아, 네.
캐하고 그러고 또 절대 참외 자체는 우리는 무리하게 안 달아요. 무리하게 안 달고 자연스럽게, 항상 자연스럽게 벌수정으로 해가 자연스럽게 가지 일체 수정약으로는 안 해.
그리고 확실히 그러다 보니까 참외 수량도 적당히 달리면서 순도 어느 정도 유지해 갈 수 있는.
그렇지. 항상 요만큼 순이 딱 유지가 되지. 우리는 요거 더 이상 가면은 눈쿨 가면 죽는 줄 안다니까요. 그러니까 딱 요 정도만 순이 해야지. 또 저쪽에서 따고 내가 따고 이러면 서로가 있잖아요. 우리가 둘이가 따기 좋고 참외 깨끗하게 좋고.
저도 좀 이제 매년 오면서 이제 놀라는 게 사실은 이 두둑을 다 사용하는데 순으로 회장님 같은 경우는 이 두둑에 제가 보기엔 반밖에 사용 안 하는 것 같아서.
그리 지금 요 박진순 씨나 참외 명장들이 또 우리 논에 오가지고 참외 품평회 할 때 그때 심사위원으로 다 오가지고 그 사람들도 논을 보고 이랬지만은 이게 넝쿨이 많다고 해서 참외 많은 게 절대 아니거든요. 여기 참외가 넝쿨이 적어도 뿌리 자체는 많이 가가 있다 하니까. 그러니까 참외 양 오는 거는 상관이 없다는 거지. 그러니까 사람 술고 따기 좋고 있잖아요. 그리 항상 우리는 넝쿨 자체를 갖다가 좀 적게 아파야지.
그럼 회장님 뭐 앞으로도 뭐 이 보람찬 품종을 계속 하실 건지 궁금합니다.
일단은 다른 거 일반계 대타 놓기 전까지는 보람찬 할 계획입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저희 이 보람찬 뭐 앞으로도 진짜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. 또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